그룹을 필요로 하는데, 그룹이 왜 필요하냐면 내 그룹이 있어야만 어, 나의 꿈을 펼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이제 그런 그룹을 만들어 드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명함 한 장씩 먼저 어, 드리면서 저쪽으로 이동하면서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노트북이 좀 있어야만 그 강의가 좀 되니까요. 그죠? 어, 전원이 좀 잘 안 맞나 보네요. 모바일 홈페이지가 왜 필요한가? 에스엔에스가 왜 필요한가? 그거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대를 보니까 전에는 어떤 시대였냐면은 어, 매스 미디어 시대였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광고를 할 때는 티비에 광고를 하고 어떤 어, 매체에 광고를 하고 신문에 광고하고 그거를 많이 했었죠. 그 시대가 지나서 이제 어, 피씨를 통해서 어, 웹 광고를 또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검색을 어디서 제일 많이 하냐면 휴대폰을 검색을 많이 할까요? 아니면은 컴퓨터에서 검색을 많이 할까요?
모바일입니다.
휴대폰이죠. 휴대폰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물론 뭐 사 대 일 정도라고. 그래서 지금 시대는 모바일 시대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에 최적화된, 어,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그 모바일 최적화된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삼 년 전부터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여기에 버튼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까 제가 만들, 그 박스로 처음에 만들었었던 하나하나 만들었었던 그 박스의 역할을 해서 여기다가 링크를 걸면 거기 안에다가 뭐를 집어넣을 수 있냐면 아까 했었던 것처럼 자, 여기에 있는 페이스북, 블로그, 트위터, 카톡, 카스 이것을 다 집어넣을 수가 있죠. 페이스북은 이렇게 누르면, 페이스북을 누르면 자, 페이스북에 대해서 이제 크게 좀 확대가 돼서 그렇죠. 좀 줄여드릴게요. 페이스북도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 모두에다가 그, 그 모바일 홈페이지에다가 버튼만 제대로 하면 이것이 이렇게 그냥 넘어갈 수 있고 일, 일일이 찾지 않아도 되고 페이스북 버튼을 안 찾아도 되고요. 모바일 모드 하나만 있으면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블로그로 그냥 넘어가게 버튼을 만들어서 달 수가 있고요. 이렇게 우리 같이 팀으로 같이 일하는 제가 하는 일은 어, 지역 아동센터 대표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열린학교라고, 어, 제가 사업자 등록을 내가지고, 어, 강사들 양성하고 파견하고 하는 어, 거기에 대표이고요. 그 다음에 사단법인 청소년 육성연맹에서 장학활동하는 장학위원입니다. 그리고 철산역 에스엔에스 리딩그룹 전 이름이죠. 저번 지난, 지난번 이름. 지금은 이름을 바꿨어요. 도심가 철산역, 아, 도심가 칠 호선 철산역 에스엔에스 리딩그룹에서 우리 오경순 대표님처럼 이렇게 똑같이 이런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헬퍼로, 어, 저의 에스엔에스, 어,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룹을 만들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연락을 하면 가서 강의를 해줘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소셜 그룹에서는 재능 기부를 하고요. 좀, 어, 이제 기업이라든지 관공서라든지 하는 데서는, 어, 유료로 강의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하고 다니는 이유는 뭐냐면, 어, 저기 지역아동센터나 지역사회 열린학교 이런 데, 어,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활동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들도, 음, 여러분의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틀을 나의 정체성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걸 계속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메모를 하실 분들은 저기다가 다른 것만 대체해서 집어넣으면 되죠. 그리고 모바일 홈페이지에다가 홈페이지 이름을 정할 때 제일 먼저 자기 이름을 상호로 집어넣기 바랍니다. 어떤 업종이 바뀌어도 내 이름은 사니까 누구누구와 뭐뭐. 어, 만약에 심흥만과 피자 하면 심흥만과 피자. 저 사람은 피자도 하지만 뭐도 했고 뭐도 했고 근데 피자를 해도 성공하고 저 사람은 뭐 그 무슨 뭐 슈퍼를 해도 성공을 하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앞에다가 자기 이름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제 홈페이지라든지 제 블로그에 보면은 심흥만 에스엔에스 헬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이름이 많이 알려질 수 있게. 그래서 나와 만나는 사람들이 이미 확보된 나의 시장이고 이미 확보된 나의 협력자가 되고 나의 그룹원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새로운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에스엔에스상에서 물어보고 질문하고 그 사람들을 이 모바일 모드로 묶어놓고 모바일 모드, 모드에서는 곧바로, 어, 클릭을 하면 페이스북 그룹으로도 넘어가게 했고 그렇게 링크만 잘 걸어놓으면 되죠. 이따가 뒷부분에 보면 이 테더링이 잘 되면 거기 실습 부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강사 활동을 하게 됐고요. 어, 이 저는 이제 에스엔에스나 이 아이티 쪽에 접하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이런 게 중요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정체성을 볼 때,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해서 저 사업을 했지? 그거 하게 된 사연, 뭐 아름다운 사연, 좀 기고한 사연, 이런 사연을 아름답게 어, 꾸며서 거기에다 집어넣은 그걸 보고 사람들이 감동을 해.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거라서 사주기도 하고 나하고 함께 와주기도 하고 내 가게도 찾아주기도 하고 나에게 투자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광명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조용철 씨라고 아시죠? 아세요? 조용철 대표라고 혹시 아세요? 광명시장의 어, 그 족발집 사장님인데요. 에스엔에스에서는 굉장히 유명해요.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분은 에스엔에스에서 자기 모든 사연을 다 하기 이렇게, 음, 표현하고 자기의 애로라든지 이런 것을 표현해서 친구들이 거, 거진 뭐 댓글을 달아주고, 근데 그 자기의 족발을 시켜주는 사람 누구냐? 거기 이야기를 나눴던 사람들 시켜주는 족발 생각나면 거기다 전화를, 딴 데다 전화 안 해요. 그게 시장 확보예요. 이미 확보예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 제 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저런 틀에다가 메모를 하실 수 있으면 어, 메모를 하시라는 거예요. 저런 틀에다가 아 이렇게 해서 나는, 나는 이런 사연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내 사업이 구축이 됐고 이것이 됐다. 그래요. 저는 이제 에스엔에스 하게 된 동기는 뭐냐면 피씨통신의 동기인데요. 제일 먼저는 어, 군에 있을 때 통신 어, 장비 창고장을 했어요. 통신 장비를 한 이제 어, 무전기라든지 이런 걸 한 백 개 정도 갖고 있고 수리도 같이 좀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쪽에 접하게 됐죠. 근데 이제 거기서 만난 친구들이 윤일병과 성병장이라는 애가 있는데, 윤일병은 그, 어, 전자계산, 전, 그 뭐지, 전자공학과 그쪽에서 그것을 공부했고, 성병장은 그 용산에서 컴퓨터, 어, 사업하는 데서 거기서, 어, 알바를 했었던 친구예요. 근데 이제 그 윤일병한테는 컴퓨터에 관한 책을 많이, 어, 소개를 받아서 공부를 하게 됐고, 성병장한테는, 음, 그 용산에서 사업하는 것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군 생활을 오 년을 했는데요. 군 생활을 하면서, 어, 알바로 컴퓨터를 조립해서 팔기 시작을 했어요. 조립해서 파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하사관 출신인데, 음, 기본급이 삼십팔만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컴퓨터는 한, 한 달에 팔면 구십몇만 원이 남았어요. 남는 돈이. 월급보다 훨씬 더 많았죠. 그리고 나중에 한 백만 원 돈이 오고, 그 좀 지나고 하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컴퓨터 한 사람이 없었어요, 별로. 그래서 한 뭐 이백 가까이도 벌고 막 그랬었는데, 그렇게 했던 사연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때 당시는 천리안이라고 있었어요. 피씨통신하면서 거기서 부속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렇게 시-, 어, 그것만 한 것이 아니라, 어, 컴퓨터 잡지를 많이 봤죠. 뭐 피씨 매거진이라든지 뭐 이런 잡지들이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한 여덟 권에서 열 권을 매달 꼬박꼬박 읽었어요. 그래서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쌓였고, 그 다음에, 어, 나오기, 군, 군대에서 제대하기 전부터, 어, 매장을 만들어서, 어, 매장을 갖고 있었어요. 컴퓨터 판매 매장을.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오자마자 사업자 등록 내서, 어, 이제 대학생들한테 음, 학교 앞에서 많이 팔고, 어, 그런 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이렇게, 음, 이 아이티라든지 에스엔에스 쪽에 접하는데 조금 무난하지 않, 않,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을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사연들을 여러분들도 필요로 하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같이 이런 것을 느끼는 것을 같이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잠재된 여러분의 시장이라는 거, 그것을 말씀을 한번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정확하게 이제 그런 사연만 갖고는 안 돼요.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정확하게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 때 이게 다 제 모바일 홈페이지, 저기 사이즈가요, 모바일 홈페이지용 사이즈예요. 전에 만들었던 거. 근데 이거가 어, 모바일 모드에다가 링크를 딱 걸으면 그냥 탁탁 넘어갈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어, 블로그에서 어, 심응만 에스엔에스 헬퍼 이렇게 저를 어, 표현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룹을 만들어 주러 다니는 거, 그런 거에 앞장서려고 많이 하고 많이 돌아다녀요, 요즘에는. 그런 거 같죠? 그래서 에스엔에스 그룹 메이커가 됐어요. 에스엔에스 그룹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어, 상의를 하고 어떤 데 사용할 건지 목적만 맞으면 그냥, 그냥 발걸음 헛걸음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이제 소셜로 할 때는 무조건 무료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려요. 에스엔에스 그룹 메이커, 그룹 만드는 사람. 그리고 이제 제가 제 사무실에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와갖고 배워서 한, 배우고 한 열두 시 정도까지 공부해다가 막 그래요. 여자분들은 이제 못 오죠. <laughs> 그래서 어, 한 여덟 시쯤 왔다가 열두 시에도 가고 제가 시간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하고 가고. 그 다음에 점점 발달됩니다. 그룹만 만들어 봤더니 어, 어떤 것이 문제고 어떤 것이 좋고 이런 것을 정리를 해서 어, 일목요연하게 꿰일 수 있는 그런 지식과 실력과 경험이 좀 쌓이더라고요. 에스엔에스 그룹 매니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 뭐를 뭐 이렇게 참여를 해주다 보면 뭐가 필요하겠다 그러면 이거 하는 거 어때요? 라고 하면서 말 한마디 해주면 그것을 발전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달려가는데 완전한 마스터는 아니지만 완전한 마스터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래서 자기 스토리라든지 자기의 이미지를 이 이렇게 갖추어 놓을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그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내가 사업하는 데 있어서 나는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것을 내 고객이나 나와 함께하는 내 그룹원들한테 이것을 노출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믿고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앞서가고 믿고 가면 사람들은 이미 확보된 나의 고객이 되고 내 친구가 되고 내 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걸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면 그 만나는 점이 생기는데 세상을 연결하는 공유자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또 내려갑니다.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중요한 거 하나가 더 있는데요. 뭐냐면 어, 대기업이 이제 어, 작은 어, 소상공인 사업가도 자꾸 뺏어먹죠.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생수산업 아시죠? 생수산업 때문에 눈물 흘린 중소기업 사장님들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데도 물 갖고 어, 살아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그런데도 살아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거기서 살아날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제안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토끼와 거북이 얘기, 이솝우화를 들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토끼가 거북이랑 경주를 했죠. 누가 이겼어요? 처음에 토끼가 이겼죠. 나중에 결국 꼬리점에서는 거북이가 이겼죠. 만약에 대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이렇게 어, 싸워서 어, 대기업이 어느 부분에서 졌으면 아마 그 담당자는 아마 그 회사에서 아마 죽어날 거예요. 너 그만둬라. 아니면 넌 죽더라도 그 사업 살려놓고 가라. 막 별, 별 소리를 다 들었을 거야. 아마 어, 존재의 위협까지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기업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거북이가 이겼습니다. 두 번째 이제 어, 리턴 매치를 하자라는 제안을 토끼가 거북이에게 한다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토끼를 한번 이겨갖고 어, 이 토끼가 다시 여러분에게 덤벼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피하겠습니까? 아니면 어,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이기고 싶지 않으세요? 않으세요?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 약간 생각을 바꾸는, 아이디어를 바꾸면 이길 수 있다는 그것을 한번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아마 토끼가 그렇게 지고 자기네 나라로 갔으면, 자기네 어, 무리에게 갔으면 어, 목숨을 걸고 덤벼드는데 뭘 갖고 들어요? 자본하고 광고력을 갖고 들고 올 거라면서. 근데 여러분은 이길 수 있는 점이 딱 있어요. 생각만 딱 바꾸면 이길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게임의 법칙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게임의 법칙을 바꾸는 거예요. 자, 토끼가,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달려가 경주할 때 육지에서 싸, 육지에서 경주를 하면 정신 바짝 차리면 토끼가 당연히 이깁니다. 정신을 놓쳤기 때문에 진 거예요. 그죠? 그러면 거북이가 게임을 하자, 거북이한테 게임을 하자 그러면 여러분은 게임 방법을 여러분이 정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하느냐? 여러분은 에스엔에스에서 하시기 바랍니다.